안녕하세요. 빛사랑 연구소 최면심리상담가 유수진입니다. 여러분은 자기사랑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자기사랑 매니아인데요. 제가 매 순간, 매 시간마다 자기사랑을 실천하고 있다라고 얘기는 못하지만 그렇게 하려고 많이 노력 중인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명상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자기사랑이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 뒤부터 자기사랑을 실천하려고 노력 중인데요. 자기사랑이라는 것은 내 안에 있는 나의 내면 아이를 내가 부모가 되어서 아무런 조건과 판단 없이 있는 그대로를 사랑해주는 것을 자기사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진정한 사랑은 아무런 판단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고 수용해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신이 여러분을 무조건적인 사랑과 무조건적인 수용으로 아무런 판단 없이 사랑해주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 스스로를 그렇게 사랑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내 내면 아이를 사랑해주기 위해서 먼저 선행돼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자기 자신을 용서하는 겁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부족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생각으로서 끊임없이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판단하죠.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나는 왜 이거밖에 되지 않을까? 나는 왜 이렇게 키가 작을까? 나는 왜 이렇게 예쁘지 않을까? 나는 왜 이렇게 뚱뚱할까? 여러 가지 조건과 판단을 수시로 우리에게 갖다 붙이면서 심지어는 자기 자신을 혐오하기까지 합니다. 단지 자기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면서요. 하지만 여러분, 그 부족한 부분 역시도 신이 만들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신은 완벽하지 않은 존재를 만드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다른 말로 모든 존재가 그 있는 그대로, 있는 자체로 완벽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우리 스스로 부족한 부분을, 심지어 우리 스스로를 혐오하면서 우리는 자기 사랑에서 끊임없이 멀어지게 됩니다. 자기 자신을 불신하고 자기 자신을 혐오하고, 심지어 자기 자신을 불신하게 되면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혐오하는 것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어요. 지금의 우리 사회를 보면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정말 인터넷 댓글이 많이 달리잖아요. 거기에 보면 정말 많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쉽게 판단하고 쉽게 정의 내리며 그 사람을 비난합니다. 그런데 이런 비난과 혐오가 실제로는 자기 자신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해요. 자기 자신을 비난하지 않고 혐오하지 않고 아무런 판단 없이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 역시도 그렇게 판단하고 비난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엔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나 그 사람이 그럴 수밖에 없다는 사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내가 생각이 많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비난이 많다는 건 실제로는 나 스스로를 비난하고 혐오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알아차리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느끼는 그 부족한 부분도 신이 존재하게끔 만든 부분입니다. 필수적인 부분이에요. 그것을 받아들이시고 수용하세요. 그리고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꼈던 부분에 대해서 혐오를 했던 것을 용서하세요. 자기 자신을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나를 용서하는 겁니다. 내가 나의 부족한 부분도 용서하는 겁니다. 내가 나를 비난했던 것도 용서하는 겁니다. 내가 나를 미워했던 것도 용서하는 겁니다. 그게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고 내가 나와 다시 화해할 수 있는 단계의 첫걸음입니다. 부디 여러분 자신을 용서하세요. 그리고 그 부족한 부분을 있는 그대로 수용해 주세요. 신은 불필요한 것을 만든 적이 없습니다. 신과 나눈 이야기에 그런 내용이 있어요. 눈꽃송이를 확대한 사진을 보면 얼마나 완벽한 비율로 이루어져 있는지 모릅니다. 거기서 그런 내용이 나와요. 하물며 눈꽃송이 하나도 이렇게 완벽한 비율로 만드는데 너희들을 내가 얼마나 완벽하게 만들었겠니? 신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완벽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의 부족한 부분까지 포함해서요. 우리는 그런 수단과 도구를 가지고 이 물질 세상 체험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내가 누구인지를 탐구해 나가면서요. 그러니 부디 여러분 스스로를 용서하시고 여러분 스스로와 화해하세요. 그래야 여러분이 진정으로 여러분 스스로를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단 5분이라도 명상을 하시면서 기도도 좋아요. 자기 스스로를 용서하고 사랑해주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